안녕하세요. 오늘은 분홍소세지 요리 이 탄. 요즘 천대받는 분홍소세지가 안타까워서 파티 음식을 만들어 봤어요. 분홍소세지는 그 자체로도 색이 너무 예쁘잖아요. 오독오독 상큼하고 아삭한 재료를 넣어 돌돌 말면 그 어떤 음식보다 예쁘고 화려한 핑거푸드가 만들어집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끓는 물 오백 밀리리터에 소금 반 스푼 넣고 씻은 팽이버섯 넣어 데쳐주세요. 팽이버섯 숨이 죽으면 바로 찬물에 헹궈 열을 식힙니다. 키친타올로 톡톡 두드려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. 팽이버섯을 데쳐서 사용해야 물이 나오지 않고 식감이 오독오독 살아있어요. 파프리카 반 개를 씨 빼고 채 썰어서 준비합니다. 오이는 삼 등분해서 돌려 깎고 채 썰어주세요. 깻잎은 채 썰어주세요. 단무지는 파프리카와 오이 길이에 맞게 길쭉하게 썰어주세요. 얇게 자른 단무지를 여러 개 넣어야 식감이 더 아삭아삭해서 맛있답니다. 분홍 소세지를 썰어주세요. 네모 모양으로 썰어야 예쁜 모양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뚝 자르고 얇게 썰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기름 두 스푼 두르고 분홍 소세지를 약불로 천천히 구워주세요. 타지 않게 구워야 예쁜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김밥용 김을 준비하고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주세요.
바닥에 김을 깔고 김을 중앙으로 맞춰 분홍 소세지를 올립니다. 팽이버섯, 단무지, 오이, 파프리카, 깻잎을 넣어 돌돌 말아주세요. 김을 바닥에 깔았기 때문에 김이 소세지에 딱 붙어서 풀리지 않고 예쁘게 모양이 잡힙니다. 화려하고 예쁜 분홍소세지쌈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